안녕하세요. 주식톡톡 한애솔입니다. 그동안 보조지표 매매하기를 통해서 인사드렸었는데요. 이제 제 기준에서는 활용하기 좋은 보조지표들은 다 소개해드린 것 같아서요. 이쯤에서 마무리를 하고요. 오늘은 HTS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화면들 같이 보려고 해요. 그 첫 시간으로 수급의 모든 것 HTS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증시 브리핑에서 시황을 체크할 때 이런 말들을 하죠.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세가 지수를 끌어올리고 있다. 혹은 개인만이 순매수에 나서고 있다. 외국인의 매도세를 기관이 받아주고 있다. 굉장히 기본적인 정보인 것 같은데 주식을 막 시작할 때는 도대체 이런 건 어떻게 알 수 있는 거야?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한 거야? 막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 확인할 수 있는 화면부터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키움증권 영웅문 접속하시고요. 여기 보시면 보기라고 보이시죠? 보기 클릭하신 다음에 가상화면 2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텅 빈 화면이 뜨는데요. 여기에 우리 오늘 수급을 체크하기 위한 나만의 화면을 구성해 볼 거예요. 자, 이 돋보기 부분에 숫자 0782 먼저 입력해 보시면 이렇게 투자자별 매매 동향, 시간대별 투자자 화면이 나옵니다. 코스피 체크하시면요. 우선 코스피 시장에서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수량보다는 금액으로 조회하시는 게 좋아요. 여기 금액 수량 중에 금액 부분 체크해서 조회하시는 게 더 좋고요. 이렇게 보시면 개인, 외국인, 기관이 실시간으로 얼마나 팔고 있는지 또 사고 있는지, 그래서 순매수 규모는 얼마인지 이렇게 보기 좋게 나옵니다. 아래 보시면 14시 51분, 14시 50분, 14시 49분 이런 식으로 1분 단위로 기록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오늘 시장 한번 볼게요. 개인과 외국인은 현재 시간 기준으로는 모두 마이너스, 그러니까 순매도세를 보이고 있고 기관만 플러스 빨간색인 456억 원가량 순매수세 보이고 있다고 나오네요. 마찬가지로 코스닥 체크를 하시면 코스닥 시장의 투자자별 매매 동향도 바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보면 이 기관계 옆에 금융투자, 보험, 투신, 기타 금융, 은행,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 법인 보이시죠? 이건 기관을 구성하고 있는 세부적인 것들이거든요. 이게 다 기관에 속하는 투자 주체들이에요.
자, 각 기관이 뭘 원하는지는 이 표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요, 제가 왜 외국인과 기관 순매수 상위 종목들 말씀드릴 때 있잖아요. 오늘 시장에서 외국인들과 기관은 어떤 종목 위주로 사들이고 있는지 참고하고 싶을 때 보는 화면 알려드릴게요. 자, 마찬가지로 1053 화면을 열어봅니다. 1053을 치면 장중 투자자별 매매, 장중 투자자별 매매 상위 잠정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도 우선은 코스피 시장부터 볼게요. 코스피를 이렇게 클릭하시고 여기 외국인을 누르면 외국인 순매도 그리고 순매수 상위 종목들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기관계 클릭하시면 기관의 순매도 상위 종목 그리고 순매수 상위 종목들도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코스닥 시장에서도 외국인 순매도 상위 종목, 순매수 상위 종목들 확인할 수 있고요. 기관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그런데 나는 오늘뿐만 아니라 어제는 또 외국인 기관들 어떤 종목들 많이 샀는지 또 엊그제는 어떤 종목들이 샀는지 궁금하다 하면요. 자, 화면 번호 0785입니다. 0785 치면은 외국인 기관 매매 상위 종목이 나오거든요. 자, 조회 일자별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어제자 지금 2019년 8월 27일 어제자 조회 일자 해서 한번 볼게요. 그러면 외국인 순매도 상위 종목 삼성전자, 코덱스 200, 하나금융지주 이렇게 나오고 순매수 상위 종목도 나오고요. 그리고 기관들 순매도 종목, 순매수 상위 종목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종목 계속 외국인이 많이 사네. 이 종목은 기관이 계속 담고 있네. 이런 종목들은 관심 종목으로 체크해 두시고 내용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겠죠. 자, 그리고 이번에는요. 아무래도 나의 관심 종목, 내가 사고 싶거나 갖고 있는 종목의 수급이 가장 궁금하잖아요. 먼저 종목별로 오늘 매매 동향을 확인할 수 있는 화면은 1051번입니다. 1051 치시면 장중 투자자별 매매, 종목별 투자자별 매매 추이, 잠정이라는 화면이 나와요. 보시면 1차 9시 23분, 2차 9시 52분, 3차 11시, 4차 13시 14분, 5차 14시 14분 이렇게 집계 시간별로 외국인과 기관의 매매 동향을 파악할 수 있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지금 삼성전자가 세팅되어 있는데요. 삼성전자의 경우 오전만 해도 외국인이 많이 팔고 있었죠. 2천억 원 이상 순매도세를 보였는데 오후 들어서 8천억 이상 순매수세를 보이기도 했지만 14시 14분 기준으로는 마이너스 230 소폭 다시 순매도세로 돌아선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기관도 마찬가지로 오후 들어서는 순매수세로 돌아섰네요. 이렇게 오늘 장중의 변화를 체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요, 0796 화면 한번 볼게요. 0796은 투자자별 매매 동향, 종목별 투자자 화면입니다. 여기에서는 오늘뿐 아니라 내가 원하는 기간 동안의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쭉 볼 수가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삼성전자 예를 들어서 보자면, 자, 이렇게 거래량도 확인이 우선 가능합니다. 전일 대비해서 오늘 거래량이 많은 편인지 아니면 다소 적은 편인지 비교해 볼 수 있겠고요. 거래량이 이렇게 확 터지면서 기관이나 외국인의 수급이 크게 유입됐다. 이러면 그 종목 관심 가져보셔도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일정 기간 동안의 흐름을 한눈에 볼 수가 있어서 그동안 외국인은 지금 파란색이 더 많이 보이죠? 외국인은 많이 팔았는데 상대적으로 기관은 빨간색, 이 순매수세, 꾸준히 좀 사들인 편이구나, 이런 것들을 쉽게 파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오늘 봤던 화면들을 딱 자리 배치를 이렇게 해서 보기 쉽게 자리 배치를 잘 하고 이 구성 그대로 저장을 해볼게요. 여기 디스캔 모양 보이시죠? 저장 화면 만들기라는 디스캔 모양을 누르시고요. 화면 번호를 0950에서 0999 사이로 마음에 드는 번호를 설정합니다. 0955로 설정할게요. 화면명은 오늘 수급 보는 화면들 말씀드렸으니까 저는 수급이라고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수급이라고 화면명 치고 추가 누르시면요. 현재 화면 구성을 저장하시겠습니까? 나옵니다. 자, 확인 클릭하시고요. 닫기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위에 지금 S1, S2, S3 다음에 S4가 생기신 거 보이시죠? 앞으로는 영웅문에 접속하신 뒤에 이 버튼만 눌러주시면 오늘 열어봤던 창들이 저절로 딱 그 구성 그대로 뜨게 돼요. 어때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죠?
네, 오늘은 HTS 상에서 시장 전체의 수급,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 상위 종목들, 그리고 내 관심 종목의 수급까지 장중에 파악할 수 있는 화면들 알려드렸어요. 막막해 하지 마시고 화면 통해서 내용 다시 한번 잘 파악해 보시면 좋겠고요. 더 좋은 화면들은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주식 톡톡은 여기서 마칠게요. 다음 주제로 곧 다시 만나요.